네, 오늘은 한국인과 결혼한 외국인의 법적 지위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 A가 한국인 B와 혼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외국인 A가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경우가 있고요. 외국인 A가 한국 국적을 취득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본인이 한국 국적 취득을 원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는 한국 국적을 취득하길 원하지만 한국어를 하지 못하거나 이런 등의 이유로 뭐 시험을 통과할 자신이 없거나 아니면 뭐 시험을 실을 통과 못해서, 즉 무능력해서 한국 국적을 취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국 국적을 취득한 경우는 뭐 이제 내국인이 되는 셈이니까 별 문제가 없죠. 이제 뭐 끝이죠. 하지만 이 한국 국적을 취득 못하는 경우는 그럼 어떻게 한국에 체류하느냐? 네, 일 회에 삼 년까지 체류기간 연장 허가 신청을 해서 체류기간 연장 허가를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일 회에 삼 년이니까 뭐 세 번 받으면 구 년이 될 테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허가를 받으면 계속 한국에 체류할 수가 있게 되죠. 이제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어, 이제 혼인 중에, 혼인 중에 한국 국적을 취득하지 않고 혼인 중에 B가, 한국인 B가 뭐 사망하거나 실종되었거나 또는 A에게 책임 없는 사유로 혼인이 파탄나거나, 예를 들면 뭐 가정폭력 피해를 입어서 더 이상 도저히 이제 혼인을 할 수 없는, 계속 결혼 생활을 할 수 없는 경우들 같은 경우들이 있죠. 이런 경우가 발생하고요. 그다음에 뭐 서로 간에 마음이 맞지 않아서 이제 이혼하는 그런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죠. 그럼 이럴 경우에 이 외국인 A는 계속 한국에 체류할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위와 같이 본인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고 한국에 계속 거주하고 싶은데 이런 어떤 피치 못할 일이 발생한 경우, 이럴 경우에는 네, 계속 체류를 허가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혼을 한 경우, 이럴 경우에는 이제는 이제 그냥 외국인일 뿐이죠. 따라서 보통 일 년 내에 출국을 해야 됩니다. 일종의 정리기간을 두는 거죠. 네, 그래서 같이 이제 혼인관계가 해소가 된다고 할지라도 뭐 배우자, 한국인 배우자의 사망이나 실종, 가정폭력 피해 등을 이유로 혼인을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는 경우에는 계속 체류가 가능하지만, 예, 이혼한 경우에는 뭐 둘 다 책임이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혼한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 되기 때문에 예, 일정한 기간 내에 출국을 해야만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체류 연장을 받아갖고 체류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배우자의 사망 등으로 이제 계속 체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이 사람에 대해서, 외국인에 대해서 형사 유죄 판결이 선고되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두 가지 제도가 있습니다. 강제 퇴거를 시키는 제도가 있고요. 출국 명령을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출국 명령은 이제 스스로가 자진해서 출국할 의사가 있는 경우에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강제 퇴거는 훨씬 강한 조치고요. 출국 명령은 그보다 약한 조치인데요. 강제 퇴거를 당한 경우에는 오 년 내에 입국이 금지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출국 명령은 이거보다 약한 제도이기 때문에 오 년보다 단기간 내에 입국을 규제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외국인 A가 한국인 B와 혼인한 경우에 국내 체류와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법이 운영되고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